시누이가 정말 딱 이렇게 말했어요. 역시 엄마 없는 티가 난다고요. 남편은 시누이의 그 말에 그러게 크크크 라고 웃었답니다. 신혼 육 개월 차 제게 이런 일이 생길 줄이야. 맞아요. 저 엄마 안 계셔요. 엄마는 일찍 돌아가셨거든요. 병원에서 오랜 시간 투병하시다 떠나셨어요. 그래서 그 당시 초등학생이었던 저, 우리 아버지가 잘 키워주셨어요. 엄마 입원 병원비 수술 비용으로 기울어진 형편 속에서도 매일 잠자는 시간 빼놓고 투잡 쓰리잡 하시며 빚 갚으며 일하시면서도 제게 꼭 하루 한 시간씩 서툰 말솜씨로 책을 읽어주셨고 배움이 짧으신 탓에 아버지께는 어려웠던 수학 문제도 끙끙거리며 같이 풀어주려 하셨고 다정하게 대화도 많이 해주셨어요. 다 기억이 나요. 시간이 흘러 질풍노도의 사춘기에 반항하던 저에게 단 한 번의 손찌검도 안 하시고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바르게 훈육해 주시고 남부럽지 않게 키워내셨어요. 지금 생각해보면 우리 아버지, 저는 감히 상상도 하지 못할 정도로 많이 힘드셨을 텐데 내색 한마디 안 하셨고 부모란 그런 거라고 언제나 든든하게 뒤에서 지켜봐 주시고 앞에선 이끌어 주셨던 멋진 분이세요. 지금도 마냥 존경스러울 뿐이고요. 사설이 길었네요. 아무튼 그런 아버지 밑에 바르게 컸다고 입이 마르게 칭찬하던 신우와 제 남편은 뒤에서 그런 대화를 나누고 있더라고요. 이유는 제가 신우 남편의 생일을 까먹고 못 챙겨드렸거든요. 신우 생일도 아니고 신우 남편 아주버님 생일까지 챙기시는 분 계셔요? 정말 순수하게 궁금합니다. 생일은 원래 정말 가까운 가족 정도만 알고 있고 챙기는 것 아닌가요? 제 동생은 아직 미혼이지만 신우가 제 동생 배우자 생일까지 챙기기를 바라지 않거든요. 오히려 챙기면 뭐지 되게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. 제가 아버지 동생밖에 가족이 없어서 정말 신우 말대로 엄마가 안 계셔서 생각이 짧은 건가요? 남편은 제가 시누이와 남편의 카톡 내용을 본 거는 몰라요. 없는 자리에선 나라님도 욕한다는데 이해 못하는 제가 못된 걸까요? 근데 중요한 건 제가 남편한테 정이 떨어진 것 같아요. 이 정도로 이혼 운운하는 건 제가 비정상적인 걸까요? 그런 시누이의 말보다 대수롭지 않던 그러게 하면서 신우 말에 동감하며 웃는 크크크를 엄청 보내는 그 상황이 처음이 아닌 듯 자연스럽게 웃어넘기던 제 남편에게 마음이 차갑게 식은 것 같아요. 순간의 감정일까요? 신혼 육 개월 차에 이런 일을 겪으신다면 만약 저라면 어떻게 하시겠나요?
지나갈 수 있는 소소한 사건일까요? 제가 앞으로 남편을 믿고 존경하며 미래를 그려나갈 수 있을까요? 댓글 일. 사람 마음이 차갑게 식는다는 게 그게 한순간이더라고요. 님에게는 엄마가 안 계시다는 게 상처이자 역린인데 그걸 뒤에서 자기들끼리 크크크거리며 씹었다는 게 앞으로 무얼 하던 엄마 없는 티라며 험담을 하겠지요. 지금 당장 무얼 하지는 마시고 임신으로 인해 발목 잡히지 않게 피임 잘하시고 마음 가는 대로 하세요. 댓글 이. 시누이 생일을 왜 챙기며 신우 남편 생일을 왜 챙겨야 해요? 형제지간에도 생일 잘 안 챙기는데요. 살다 살다 별소리 다 듣네. 댓글 삼. 그 사람들은 엄마가 있어서 그따위인가요? 무슨 신우 남편 생일까지 챙기나요? 오만정 다 떨어집니다. 댓글 사. 멍멍이 같은 부모 밑에서 큰 티가 난다. 당신 남매 가정교육을 얼마나 멍멍이같이 받았으면 인성이 저꼴이냐. 내가 왜 누나 남편 생일까지 챙겨야 하냐. 당신 부모는 남들 생일 챙기느라 자식 교육은 내팽개친 거냐? 당신 부모 누나가 내 가족이 아닌 게 얼마나 다행인지. 이제 당신도 내 가족 아니다. 그 부모 밑에서 가정교육 다시 받아봤자니까 그냥 다시 태어나라. 댓글 오. 너넨 엄마도 있는데 왜 그따위로 형편없게 자랐냐고 하세요. 나 같아도 정 털려서 같이 못 삼.